축하한다.
아이 성별 확인 후 어머니가 아내에게 하는 말이 충격입니다. 저희 부부는 아이를 갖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. 아내 나이도 적지 않았고 자연 임신이 쉽지 않아 시험관 시술을 여러 번 했습니다. 그 과정에서 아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옆에서 지켜보는 저도 차마 말을 잇기 힘들 정도였어요. 그래서 임신 소식을 알렸을 때 양가 부모님 모두 정말 진심으로 기뻐해 주셨어요.
이제야 마음 놓겠다. 고생 많았다.
이십 주 차에 아이 성별을 알게 됐고 딸이었습니다. 집에 와서 부모님들께 전화를 드렸습니다. 장인 장모님은 건강하면 됐다며 흐뭇해하셨고 어머니, 아버지께도 말씀드렸습니다.
어머님, 저희 아이 딸이래요.
그래, 딸이구나.
어머니는 작게 한숨을 내쉬며
하필 딸이네. 뭐 요즘은 딸도 좋다곤 하더라만 집안 생각하면 아들 하나는 있어야지. 세아가 더 나이 먹기 전에 아들 하나 더 봐야겠다.
아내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. 엄마, 저희는 이 아이 하나로도 충분히 감사해요. 아내 몸도 더 이상 무리시키고 싶지 않고요.
의학이 좋아져서 이번에 잘 가졌잖아. 첫애가 딸이면 둘째는 아들 낳아야 대가 안 끊기지. 며느리 구실은 해야 할 거 아니니?
전화를 끊고 아내는 딸도 딸대로 소중한 아이인데 너무하신다며 더는 그 과정 반복 못한다고 울먹였어요. 아내의 편을 드는 게 맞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로 알려주세요.